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관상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진 제가 한 장만 준비하고 아무것도 쓰지 않고 그냥 여백으로 남겨뒀습니다. 이 인물을 보고 하나하나 써가면서 한번 오늘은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성입니다. 2017년도 기사 내용을 보니까 한인인데 당시 36세인데 이분 역시 음인이십니다. 은행에서 근무한 적이 있는데 이분도 범죄를 일으켰습니다. 한번 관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어떠한 곳에 우리 얼굴 이목구비에 좀 특징이 있죠. 그리고 이분이 뿜어내는 기운이 있습니다. 제가 기운을 강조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기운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보시기에. 그리고 이 사진상에는 얼굴에 화장을 전혀 안 한 그냥 생얼 그런 사진입니다. 그래서 얼굴에도 굉장히 잡티가 많죠. 하지만 화장을 하게 되면 좀 그 인상 자체가 좀 달라질 수는 물론 있습니다. 인상하고 관상하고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인상이 좋은 사람이 반드시 관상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상이 나쁘다고 해서 관상이 나쁜 것 또한 역시 아닙니다. 그러니까 별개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인상이 좋으신 분들은 그 성품 자체가 인상이 나쁜 분보다는 성품 자체가 좀 순하고 좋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관상하고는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하셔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럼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관상에서 중요시 여기는 게 바로 이 눈입니다. 우리 얼굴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코가 있고 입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예전에 T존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T존이 어디냐면 이 부위죠. 코까지 합쳐서 이게 T존입니다. 제가 그렇게 T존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눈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눈은 정신이죠. 그리고 해와 달입니다. 그래서 빛이 나되 은은하게 빛이 나고 눈이 좌우가 반듯해야 되고 또 눈은 가늘면서 긴 듯한 눈이 좋은 눈인 것입니다. 그리고 눈썹하고도 같이 봐야 됩니다. 별개로 보지 말고 함께 보십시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눈이 정신이라고 그랬죠. 정신이 머무는 곳이 집입니다. 집은 이렇게 지붕이 있죠. 이 집이 눈이라고 하면 이 지붕은 눈썹입니다. 그래서 제가 같이 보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례자 한번 보겠습니다. 눈이 어떻습니까? 지금 상황이 그래서 눈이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날카롭고 무섭게 보일지 몰라도 어떻게 보면 좀 슬픔에 젖은 그런 눈일 수도 있죠. 눈이 좋은 눈이 아닙니다. 눈 자체, 안광 자체라든지 눈의 생김새가 좋은 눈이 아닙니다. 거기다 눈썹 한번 보십시오. 지붕이 눈썹이 참 특이하죠? 이런 식으로 꺾여 있습니다. 결코 좋은 눈썹이 아닙니다. 눈썹은 자연에 비유하자면 초목입니다. 이 역시 제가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풀은 이렇게 한쪽 방향을 가지런히 놔야 좋은 것이죠. 근데 이 사례자의 눈썹 한번 보십시오. 물론 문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례자도 아마 그런 경우에 해당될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결코 좋은 눈썹을 하고 있지 않은 그런 눈썹입니다. 그래서 이 부위가 좋지 못하게 되면 살면서 문제가 꼭 발생합니다. 그리고 격 자체가 떨어지는 합격의 눈과 눈썹을 갖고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36세에 문제를 일으켰다고 그랬죠. 36세 역시 눈에 해당됩니다. 우리 얼굴에는 나이대가 있습니다. 1세부터 99세, 상법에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태어나서. 이 눈은 어느 때 해당되냐면 37, 38, 39, 40입니다. 나이대가. 이렇게 6년에 해당되죠. 하지만 이 눈은 평생을 그 운세가 미치는 것입니다. 36세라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이 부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결국 눈에 해당되는 것이죠. 눈 자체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이 T존 자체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36세에 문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거기에 코가 좋냐? 코도 좋지 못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콧대 자체가 약하죠? 굉장히. 코가 이렇게 콧대가 반듯해야지 좋은 코입니다. 이 콧대가요. 왜냐하면 코는 이마, 하늘과 턱이 땅이라 했죠. 받쳐주는 기둥입니다. 기둥이 튼실해야 좋죠. 하지만 이 콧대 자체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리고 콧구멍도 보이고요. 그러면 이 코로 살펴본다면 코는 제복이죠. 제복이 없는 코입니다. 눈이 이렇기 때문에 더더욱 제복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을 한번 보십시오. 입도 젊은 나이인데 입꼬리, 구각, 입꼬리를 구각이라고 합니다. 얘가 처져 있죠. 결코 좋은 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법령 역시 이쪽은 길고 이쪽은 없죠. 거의. 법령은 이것을 법령이라고 그러죠. 양쪽이 동일하고 아래까지 흘러내려오고 선이 좀 하나로 쭉 이어진 게 좋은 법령입니다. 이 코는 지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명예욕. 하지만 이 코가 이러기 때문에 지성이라든지 명예욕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마 한번 보십시오. 이마도 결코 좋은 이마도 아닙니다. 전체적인 상 자체가 결코 좋은 상이 아닙니다. 삶이란 것은 우리가 관상 공부를 하고 사주 공부하고 기타 다른 역학 역술 공부를 하더라도 그 팔자대로 살아가는 게 대부분입니다. 팔자와 여기에 마음이 더해져서 살아간다고 봐야 되죠. 상이 이렇다 해도 마음만 잘 쓰면 상은 마음에 따라서 변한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게 마음이죠.
큰 부자, 큰 명예가 없더라도 그냥 평범하게 문제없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마음이 없다 그러면 격 자체가 높은 격을 갖고 있더라도 살아가면서 풍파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이 마음심보를 바르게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심보를 바르게 쓰라고 우리 선인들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상 자체가 떨어지는 그런 상입니다. 봤을 때 귀하다는 느낌이 안 들죠? 기품이 있어 보이지 않죠? 이게 바로 관상인 것입니다. 봤을 때 기품 있고 우아하고 고고해 보이고 이런 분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혼탁하면 안 되고요. 탁하면 인생 자체가 혼탁합니다. 하늘 한번 보십시오. 비가 오기 전에 하늘 보면 먹구름이 구름이 끼죠. 그런 이치로 우리 얼굴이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을 하늘, 파란 가을 하늘처럼 맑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게 기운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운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갖다 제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공부하고 또 다음 시간에 모자란 건 또 공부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